안녕하세요, 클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와플대학의 와플들을 준비했어요. 오레오 누텔라 와플, 딸기 와플, 애플 시나몬 와플, 블루베리 와플이고요. 베라 아이스크림이랑 아메리카노도 준비했어요. 제가 직접 생크림이랑 오레오, 베리들을 조금 더 추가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레오 누텔라 와플부터 먹어볼게요. 누텔라 맛이 많이 나요.
다음은 애플 시나몬 와플. 다음은 딸기 와플.
베라 메이플 월넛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마지막 블루베리 와플.
잘 먹었습니다. 끝!